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루비다육입니다. 네, 루비다육에 오늘도 묵은둥이 아이들 신상으로 들어와 있는 아이도 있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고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네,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다육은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기서부터 볼까요? 이 아이서부터. 네. 이 아이가 샤올렌시스 군생입니다. 얼굴 두수가 엄청 많죠. 지금 물이 고파가지고 쭈글쭈글한데요. 샤올렌시스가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에서 세일 받으시면 또 내려가죠. 네, 여기는 엘샤입니다. 엘샤. 머리 두수가 한 오 두 되는 엘샤입니다. 엘샤가 엄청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네, 요런 아이 가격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아, 슈가 베이비입니다. 슈가 베이비 만 이천 원에 두 개 있습니다. 네, 요 루노 어딘 금도 두 개 있네요. 루노 어딘 금. 요렇게 만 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 보트입니다. 네, 요 아이가 레드탄입니다. 레드탄. 네, 이렇게 지퍼로 쭈루루 엮여 있는 레드탄. 네, 집 철화입니다. <laughs> 철화가 잘 없죠. 귀한 아이입니다. 한번 품어보시고요. 레드탄 철화. 이렇게 생얼도 있고 뒷부분에는 이렇게 철화인데, 와, 여기는 완전 다 풀렸네요. 어, 생얼로 다 풀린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어, 이렇게 레드탄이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이 아이도 다 풀렸네요. 얼굴 두수가 한 이 아이는 오 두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철화는 이 아이가 하나만 철화인 것 같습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네, 요 또, 어, 할로윈인데요. 지난주에 엄청 많았죠. <laughs> 이 할로윈. 엄청 많았던 아이들 시집을 다 갔어요. 세 개 남았네요. 네, 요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는 할로윈 군생입니다. 얼굴 두수는 요렇게 한 육 두 되는 것 같아요. 육 두. 네, 요 아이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랑, 요 아이는 얼굴이 두수가 조금 더 얼굴이 커서 그런지, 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얼굴 두수는. 네, 오, 얼굴이 엄청 크죠. 요 포트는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사이즈를 한번 봐드릴까요? 사이즈. 네, 얼굴 사이즈가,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 십팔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요 얼굴 두수는 작아도요, 이렇게 이십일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요 아이는.
네, 이렇게 세 개 남았습니다. 팔천 원이고, 네, 요 레드 법사도 들어왔는데요. 레드 법사. 예, 여름에 빨갛고 이쁜 아이가 이 레드 법사죠. 엄청 요 아이 머리 두수도 많고요. 네, 목대도 좋습니다. 목대가 엄청 좋아요. 우와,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예, 요 아이 만 삼천 원에서 세일 받으시면 또, 어, 거의 만 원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 이천사백 원이 빠지니까. 아니지? 이천육백 원이 빠졌네요. <laughs> 와, 엄청, 예, 요렇게 레드 법사가 있고요. 어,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라레카죠. 라레카. 라레카라는 아이인데요. 손톱이 이렇게 긴 바늘처럼 긴 손톱을 하고 있는 라레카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포트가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포트인 것 같습니다. 네, 포트가, 포트가 십팔 센티미터네요. 십팔 센티미터. 이런 포트에 들어있는 라레카, 이 아이가 라레가, 라레가, 라레가라고 합니다. <laughs> 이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이만 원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놀리폴리가 하나 있는데요. 오, 놀리폴리. 오, 묵었는지 이렇게 색깔이 싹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네, 살구빛이 싹 들어왔죠. 어, 머리 두수도 꽤 많고요. 목대가 완전 꿀목대입니다. 우와. 네, 이런 놀리폴리가 한 개 있습니다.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어, 베이비 핑거 하나 있고요. 베이비 핑거 만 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모모카 금이죠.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모모카 금입니다. 네, 모모카 금이 둥근잎 비치우리대 금이죠. 네, 이렇게 쌩얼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오, 둥근잎 쌩얼이 하나 있습니다. 모모카 금이 이렇게 둥근잎의 금이랍니다. 네, 요렇게 생긴 아이, 아주 하얗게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는 요 큰 대품입니다. 네, 요 아이는 네, 육만 원인, 육만 오천 원인데요. 육만 오천 원. 네, 육만 오천 원, 만 삼천 원이 받습니다. 네, 요렇게 나옵니다. 사이즈가 요렇게 좋아요. 한 삼십, 한 사 센티미터 가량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멕시코 스노우볼입니다. 엄청 분도 이쁘게 올렸고요. 예, 잎장 안에 이렇게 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선을. 이렇게 얼굴 주수도 많고 큼직한 멕시코 스노우볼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네, 사이즈 보시면 예, 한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이만 오천 원에서 세일 받으시면 한 이만 원 됩니다. 네, 이 아이는 노잔나라는 아이입니다. 노잔나. 색깔이 이쁘죠. 노잔나가. 예, 요렇게 색깔이 이뻐요. 라인을 아주 빨갛게 입술을 라인을 그렸습니다. 노잔나 이만 팔천 원이고요.
네, 여기는 원종 콜로라타 철화입니다. 원콜 철화. 엄청 물을 굶겼나 봅니다. 쪼글쪼글합니다. 원콜 철화. 네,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엄청 크고, 큰 사이즈고요. 네, 포트 자체만도 한, 어디 볼까요? 요렇게 나오네요. 요렇게. 네, 십오 센티미터. 네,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넘쳐 나갔죠. 네, 이런 아이. 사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또 구천 원이 빠습니다. 오, 이렇게 원, 원콜 철화가요. 엄청 몸값이 좀 있어요. 네, 세일할 때 이런 비싼 아이들은요, 세일할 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 홍일이 있고요. 홍일. 예, 이렇게 홍일이 있는데요. 색깔은 아직 안 들었습니다. 예, 요렇게 두 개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어, 섭세실리 금이 있습니다. 섭세실리 금. 네, 요렇게 있는데요. 엄청 금이 이쁘게 잘 들어있죠. 얼굴 두수도 많아요. 포트는 요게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아요. 네, 요 아이 이만 원에 드립니다. 오, 여기는, 어, 올펫 대품이 있습니다. 올펫 대품. 엄청 큰 올펫 대품이 있습니다. 머리 두수가 여기에 밑에 좀 엄청 많고요. 네, 이렇게 큰 모주 얼굴이 요 가운데 있습니다. 엄청 목대도 좋고요. 모주 얼굴 목대 보세요. 엄청나죠? <laughs> 네, 사이즈 볼까요? 사이즈는, 네, 한 이십칠 센티미터 가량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큰 대품인데요. 가격이 엄청나네요. 이 가격. 우와, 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엄청나네요. 어, 세일을 한다 그래도 만 육천 원 빠지면, 예, 오, 엄청나네요. 네, 요 아이는, 어, 백봉 교배종이 되는데요. 엄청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사이즈도 좋고요. 분도 엄청 이쁘게 올리고 있는 백봉 교배종인데, 예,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이 아이는. 분도 이쁘게 올렸습니다. 얼굴, 얼굴도 큼직큼직한 얼굴로 세, 삼두로 돼 있고요. 네, 얼굴 한두만도 한 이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얼굴 한두. 예, 얼굴, 큰 얼굴은, 어, 이십 나오고, 작은 얼굴도 한 십칠 나옵니다. 이렇게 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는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세일 받으시면 한 이만 팔천 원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모르타입니다. 모르타. 네, 이 아이도 까망이 종류죠. 네, 모르타. 요렇게 생긴 얼굴 삼두로 되어 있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사두네요. 네, 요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네, 요 아이리스 민트 한 개 남았네요. 철화. 아이리스 민트 철화 한 개 있습니다. 팔천 원, 만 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당인금이 인기가 항상 좋죠. 네, 시집을 많이 가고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당인금, 요 아이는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오, 색깔이 너무 이쁘죠. 오, 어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지. 네, 요렇게 생긴 당인금은 만 삼천 원에 세 개, 네 개, 어, 다섯 개네요. 다섯 개. 네, 다섯 개 있습니다. 네, 당인금. 오, 요 아이가 제일 이쁘게, 오, 건강해 보이네요. 오, 너무 이쁘죠? 당인금 이렇게 다섯 개 있습니다. 만 삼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또 조, 조한 다니엘입니다. 조한 다니엘. 네, 조한 다니엘이 잎장 뒷면이 빨개지는 아이죠. 오, 아직까지는 초록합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 네, 여기 가득이 차 있고요. 머리 두수도 많아요. 네, 이런 조한 다니엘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가 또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는 어, 하월야라고 합니다. 하월야. 우와, 하월야가 지금은 아주 초록합니다. 예. 어, 하월야가 싹 이렇게 솔방울처럼 입을 오므리면 너무너무 이쁘죠. 네, 머리 두수도 꽤 많습니다. 네, 이런 하월야가 들어있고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아요. 식물은 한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요 아이는 또 뭘까요? 요 아이는 집시 무지금이라고 합니다. 집시 무지금인데요. 얼굴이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우와, 목대도 좋아요. 목대도 나무 목질화가 됐습니다. 네, 요런 집시금 무지라고 합니다. 무지. 이 아이는 이만 원에서 세일 받으시면 또 내려가죠. 네, 보트 자체만도 한 십팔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요렇게 큼직한, 네, 집시 금무지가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한 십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구 센티미터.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네, 요 아이가 또 블루 칸테죠. 오, 블루 칸테. 색깔이 너무너무 이뻐요. 블루 칸테. 오, 예, 큰 대품이고요. 우와, 얼굴 하나에도 막 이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 얼굴이 한 사 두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 사 두. 네, 사 두 되어 있는 이런 집, 뭐, 블루 칸테가 이렇게 있고요. 요, 여기는 엄청 더 많아요. 얼굴이. 예, 이렇게, 어, 자구들이 많이 올라, 올라오고 있네요. 저 밑에서. 네. 여기 보면 자구들이 저 밑에서 막 자구가 엄청 나오고 있고요. 네, 블루 칸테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만 천 원이 빠습니다. 네. 와, 이렇게 큼직하고 멋있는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십칠 센티미터. 네, 여기는 거의 삼십 센티미터. 네, 이렇게 나오는 블루 칸테가 두 개 있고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너무너무 멋있어요.
어, 얼굴 마담으로 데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큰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아이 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핑크베라입니다. 핑크베라. 잔잔한 자구들 밑에 잔뜩 나오고 있는 핑크베라는 두 개 있고요. 가격 만 원입니다. 네, 요 미니벨금입니다. 미니벨금. 오, 금기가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있는 미니벨금이 어, 만 오천 원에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도 세일 받으시면 또 만 이천 원 내려가죠. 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여기가 또, 어, 이렇게 파우더 퍼프금입니다. 파우더 퍼프금 엄청 이쁘죠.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분도 이쁘게 올렸고요. 파우더 퍼프금 이렇게 얼굴 삼 두로 되어 있는 아이. 요 포트는 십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파우더 퍼프금. 네, 여기는 소울앤금입니다. 소울앤금. 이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들어있는 소울앤금이 만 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군기가 다 시집을 갔고요. 세 개 남았네요. 군기. 네, 요런 군기는 만 오천 원입니다. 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만 오천 원이고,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멜랑꼴리라고 합니다. 멜랑꼬리. 네, 멜랑꼬리라고 하는데요. 요 포트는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얼굴 삼 두로 이렇게 꽉 찼습니다. 네, 색깔이 엄청 이쁘죠. 네, 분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는 아이. 이렇게 핑크핑크한 라인도 그리고 있고요. 네, 요 아이는 엄청 또 얼굴이 크네요. 요 아이는. 오, 모주 얼굴이 엄청 커요. 네, 이렇게 삼 두로 돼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요. 네, 두 개 다 삼 두씩입니다. 가격 이만 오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시면 이만 원 될 것 같습니다. 멜랑꼬리라고 합니다. 멜, 멜랑꼬리. <laughs> 이만 오천 원이고요. 네, 우와, 레인지가, 오, 점점 더 라인을 그리고 있네요. 빨갛게. 와, 네, 이쁘죠? 요보다 더 이제 빨개지죠, 앞으로. 네, 요런 멜랑꼴리가, 아니, <laughs> 레인지가 있고요. 네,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목대가, 어, 목대가 이렇게 좋은, 어, 레인지, 십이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네, 요 아이도 그렇고 엄청 이쁘게, 어, 이쁘네, 이뻐지고 있네요. 오, 가을이 되긴 됐어요. 네, 이렇게 라인 끝으로 이뻐지고 있는, 네, 레인지입니다. 네. 키도 짤, 짤막하고요. 이 레인지는요, 대부분이 막 키가 엄청 부쩍 커가지고 보기 싫은데요. 이 아이는 키가 적당히 있어요. 적당하고, 어, 꽃대가 막 올라오네요. 요런 아이들 만 팔천 원에, 네, 또 세일 받으시면 또 내려갑니다. 네.
요 아이가, 어, 미라클 금입니다. 미라클 금. 요 미라클 금이요. 은근히, 어, 다른 채널에서 보면 몸값이 나가더라고요. 어, 미라클 금. 요렇게 있는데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만 삼천 원에. 괜찮죠? 얼굴 두수도 꽤 많아요. 여기는 레드쿠스입니다. 레드쿠스. 네, 요 맑은 톤의 레드쿠스는 팔천 원입니다. 네, 호주 마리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호주 마리아. 네, 요 아이는 삼, 삼만 원에 드리고요. 십사 센티미터 보트입니다. 네, 여기 홍등도 이렇게 아주, 어, 입이 싹 오모, 오목하게 이렇게 입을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 멋있죠. 십이 센티미터 보트에 꽉 차 있는 홍등입니다. 이 아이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색깔은 아직 안 들었습니다. 이제 물이 들어오면 빨갛게 들어오면 너무 이쁘죠. 네, 요 아이들은, 요 아이는 화이트 샴페인인데요. 화이트 샴페인. 네, 요렇게 분을 이쁘게 올리고 있는 화이트 샴페인. 요 십사 센티미터 보트, 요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첼로가 하나 있습니다. 첼로 군생. 얼굴 두수가 한 오 두 되는 것 같아요. 요 아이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화이트 소울입니다. 화이트 소울. 엄청 이렇게 분을 올리고요. 완전 까망이죠. 생장점이. 네, 얼굴 이 두로 되어 있는 화이트 소울 두 개 있습니다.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아메스티아입니다. 아메스티아. 네, 요렇게 얼굴 삼 두로 되어 있는 아메스티아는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어, 카르포르니카 킨입니다. 엄청 크죠? 네, 요렇게 큰 대품 군생이 있습니다. 라인은 또 이렇게 이쁘게 그리고 있는, 어, 카르포르니카 킨이 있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세일 받으시면 요렇게 사이즈 나옵니다. 세일 받으시면 이만, 아, 아, 삼만 육천 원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이것도 카르포르니카 킨인가 봅니다. 네, 두 개 있습니다. 네, 여기는 청성미인이 하나, 두 개 있고요. 청성미인입니다. 네, 요렇게 목대가 요렇게 있고, 네, 코끝이 아직까지는 색깔이 안 들어오고 있네요. 네. 청성미인이 두 개 있습니다. 만 삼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또 키싱이죠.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키싱입니다. 여름에 색깔이 이쁜 아이죠. 네, 이 키싱은 여름에도 이쁜 아이입니다. 엄청 큰 대품이고요. 목대가 완전히 꿀목대로 있습니다. 자연 군생으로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얼굴 두수는 한 삼, 사 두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삼 두, 사, 사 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얼굴이 엄청납니다. 네, 얼굴 한 얼굴만도 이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얼굴 하나에 이십 센티미터. 네, 이렇게 나오는 요런, 어, 이렇게 키싱이 있고요. 육만 오천 원에서 세일하면 또 만 삼천 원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키싱 제품 육만 오천 원이고요. 요 아이는 또 블루스카이 철화입니다. 블루스카이 철화라고 합니다. 네, 잘 없는 아이죠. 이런 블루스카이 철화는 잘 안 나오는 아이인데요. 어, 나왔습니다. 엄청 꾸불꾸불 엮여 있는 블루스카이 철화가 있고요. 가격이 조금 해요. 그래서 조금 합니다. 네, 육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 블루스카이 철화. 네, 사이즈가, 네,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 한 십구 센티미터 가량 되는 것 같아요. 이십 센티미터. 이 아이 블루스카이는 육만 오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가 또, 어, 가을의 서리 철화입니다. 가을의 서리 철화. 오, 잘 없는 아이들이 많죠. 여기는. <laughs> 가을의 서리 철화입니다. 네, 요런 아이가 있고요. 오, 여기 요 부분이 철화인 것 같아요. 여기는 생얼로 풀리고 있는 것 같고, 네, 요런 가을의 서리 철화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예, 분을 엄청 이쁘게 올렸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목지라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두 개가 있습니다. 가을의 서리 철화 두 개 있습니다. 네, 육만 오천 원입니다. 아, 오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서 세일 받으시면 만 천 원이 내려갑니다. 닝구아스 군생이, 예, 잘 없는 군생이 있습니다. 닝구아스 군생은 사만 원입니다. 여기 사만 원에서 세일 받으시면 삼만 이천 원 될 것 같아요. 네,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아이. 네, 아이는 삼만, 아, 사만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이렇게 홍공작 철화가 있습니다. 홍공작 철화. 색깔이 물이 엄청 이쁘게 들었죠. 네, 홍공작 철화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생얼도 많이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홍공작 철화가 있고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특여복접철화입니다. 특여복접철화 이렇게 있고요. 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얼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생얼이 가운데도 있네요. 두 개 있습니다. 네, 이 아이가 또, 어, 더스티 로즈입니다. 더스티 로즈. 엄청 큰 제품인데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엄청 굵죠. 네, 이런 더, 더스티 로즈. 약간 화상 흔적은 있어요. 햇빛에 이렇게, 어, 화상 흔적은 있습니다. 네, 생장점은 엄청 깨끗해요. 네, 물들면 끝내줄 것 같아요. 이 아이 군생으로 돼 있는, 어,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돼 있고요. 목대가 엄청 좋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인데요. 이 아이 두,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가 엄청 더 머리가 많은 것 같아요. 와, 대품 됐어요. 완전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 네, 가격은 사만 원인데요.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네, 사이즈가 이렇게 한 삼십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삼십. 네, 삼십 센티미터 가량 되는 요 더스티 로즈 두 개 있습니다. 사만 원이고요.
네, 루비 다육에서는 이렇게 또 식물 생장 등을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네, 전기 공사 없이 딱 갖다 꽂주기만 하는 데, 하면 되는 그런 아주 편리하게 나온, 예, 식물 생장 등입니다. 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이나 아, 또 일조량이 좀 부족한 데서 키우시는 분, 예, 요 아이가 꼭 필요합니다. 네, 웃자람 방지도 되고, 예, 잎성도 두툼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식물 생장 등이고요. 예, 조금 색깔이 이렇게 좀 붉은 톤이라서 싫으시는 분들도 약간 계실 텐데요. 이 붉은 톤이 광합성 작용을, 어, 어, 형광빛 색깔보다 세 배의 효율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적색, 어, 청색 파장은 잎성을 두툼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 식물한테는 꼭 필요한, 어, 등입니다. 네, 어, 베란다에 일조량 부족한 분들이나, 예, 비 오는 날이나 구름 낀 날, 그럴 때 아주 꼭 필요한 이런 식물 생장 등입니다. 예, 줄은 한 이 미터 정도 되고요. 갖다 꽂기만 하면 되는, 전기공사 없이 꽂기만 하는, 하면 되는 그런 아주 편리하게 나온 전구고요. 예, 한 개는 삼만 육천 원, 두 개는 칠만 원, 세 개에서 십만 원에 드립니다. 많이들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